오늘은 조말론 향수와 핸드크림을 그릴 거예요. 향수는 30ml 작은 사이즈이고요. 향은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예요. 이전에 그렸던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향수도 프리지아 향이잖아요. 근데 얘는 조금 더 무거우면서 달달한 과일 향이 나요. 그래서 한여름보다는 겨울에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얘는 정말 큰 100ml 다 써서 완전 얇아졌어요. 옆에 바코드도 떨어지고 뒤에 제품 설명서도 거의 유물처럼 변했어요. 얘는 제가 좋아하는 시트러스 향이 나요. 뭔가 왜 귤 엄청 까먹고 손톱 바라보면서 멍 때릴 때 나는 그런 향 있잖아요. 자, 그럼 손을 촉촉하게 했으니까 이제 그려볼게요. 향수 뚜껑부터 시작을 해요. 오늘은 곰돌이 대신에 바로 전에 그렸던 제 미키마우스 열쇠고리 도움을 받았어요. 각도가 딱 나오더라고요. 오늘 이 두 제품은 굉장히 그리기가 간단해요. 큰 외곽선만 잡아놓고 이렇게 중간에 라벨만 넣어주면 되거든요. 이 두 개 다 저희 새언니가 사준 거예요. 해외 출장 다녀오면서 향수 먼저 사주셨고요. 그 뒤에 제 생일 선물 물어봐서 저는 정말 부담 안 주려고 핸드크림 하나 사주세요 그랬어요. 근데 어떤 향 좋아하냐고 물어보시길래 그때 언니가 사줬던 향 너무 좋아요 그랬거든요. 근데 이 핸드크림이 이렇게 비싸고 큰 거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. 어쨌든 이 핸드크림이 제가 쓰는 화장품 중에 <laughs> 가장 비싼 크림이에요. 얼굴에도 발라야 할 것 같은. 선물 너무 고마워요 언니. 그리고 특히 우리 오빠 데려가 준 거. 와, 그건 진짜, 와, 진짜 너무 많이 고마워요. 이 투명한 유리병 같은 경우에는 두께 정도만 라인으로 그려주시면 돼요. 특히 유리는 굴절이 많이 돼서 이상해 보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보이는 대로 쓱 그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관도 굴절이 돼서 두 번 보이잖아요. 그래도 그냥 보이는 대로 그려주시면 돼요.
그리고 아주 납작해진 핸드크림. 지금은 얘를 거의 다 써서 다른 핸드크림을 쓰고 있는데 다음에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요즘에는 특히 손을 정말 열심히 씻다 보니까 핸드크림은 정말 필수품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. 그리고 라벨. 조말론은 뭔가 사각형의 각진 이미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패키지나 라벨 모두 검은색의 사각형들이 많아요. J, M, L. 아마 조말론의 JML이겠죠? 까맣게 메꿔주시고요. 조말론 런던 다 대문자예요. 그리고 비타민 E 핸드 트리트먼트. 정말 이런 효과가 있다면 얘는 화장품이 아니라 거의 의약품이겠죠? 어쨌든 그래도 일단 향이 너무 좋으니까요. 바코드. 그리고 완성!